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상승했고요. 환율도 상승했습니다. 금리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자, 있는 대로 끌어모아 십육만 가구 사전 청약이라고 합니다. 자, 민간 중대형, 어, 팔만 가구, 어, 포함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십만 가구를 추가한다고 하는데요. 자, 주의할 것은 입주 물량이 아닙니다. 사전 청약 물량입니다. 네, 이것은 입주 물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사전 청약 물량이, 어, 이렇게 십만 가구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전 청약 후에 본 청약을 해야 하고, 본 청약 후에 공사를 시작하고, 공사 시작 후 삼, 사 년이 지나야 입주가 가능합니다. 결국 앞으로 최소 오, 육 년이 지나야 입주가 가능합니다. 자, 십만 천 가구 추가 사전 청약에 대한 지도입니다. 어, 청약 후에 입주까지는 최소 사, 오 년이 걸리고요. 수도권 집값 상승세를 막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자, 입주까지는 최소 사, 오 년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과장이고요. 사, 오 년은 최초 입주가, 어, 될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인 입주는 육 년 이상이 걸릴 것이고요. 그래서 그동안은 집값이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가격이 올라서 더 오르기 어렵다는 그런 주장이 있는데요. 어, 그것은 선택제에 해당하는, 음, 말입니다. 필수재는 상한선이 없습니다. 식수가 사라진다면 가격은 무한으로 오를 것입니다. 필수재이기 때문입니다. 공기가 사라진다면 가격은 무한으로 오를 것입니다. 생존에 관련된 필수재이기 때문입니다. 주택도 필수재입니다. 추가 사전청약 공급 물량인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어, 육천 가구, 이천이십이 년도에 삼만 이천 가구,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육만 삼천 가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표도 매년 공급량을 이렇게 기록을 해야 되는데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두 개를 나누어서 또 이렇게, 음, 그래프를 그리면 이 그래프를 볼 때 착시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사전청약의 메인 물량은 이천이십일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이후입니다. 자, 여기에 사 년을 더하면 이천이십칠 년이 나오는데요. 그나마 이것이 얼마나 현실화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정부 공공분양 물량만으로는 이공삼공 패닉 바, 패닉 바잉을 먹을, 막을 수가 없다는 판단으로, 어, 민간주택 사전청약을 서둘러 발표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대기 수요로 수도권 전세난은 더 가중될 것이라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글을 읽어보시면은 민간에서 공급하는 중대형이라고 말하는 것이, 어, 전용 팔사의 삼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이것이 공공분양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로 네 배가 늘어났다고, 중대형이 늘어났다고 자랑을 하는데요. 그러면 팔십사 퍼센트, 나머지 팔십사 퍼센트의 집들은 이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수요는 삼십삼 평 이상인데 이십 평대가 팔십사 퍼센트고 대부분이 임대 아파트입니다. 이런 곳에 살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결국 그 도시는 인기가 없을 것이고요. 완성이 되어도 베드타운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태릉 육천팔백 가구, 과천 사천삼백 가구 공급 확정, 주민 요구 적극 수렴해서, 어, 이렇게 가구 수를 줄였다는 그런 뉴스입니다. 집값의 육에서 십육 퍼센트 내고 십 년을 거주하는 누구나 집 사업 구월부터 본격화를 한다고 하는데요. 어, 집값의 육 퍼센트를 내면 거주권을 주고요. 십 퍼센트를 내면 분양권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육 퍼센트를 내면 거주권과 분양권을 모두 받는다고 하는데요. 좋은 되-, 계획이기는 하지만 실현되기는 어렵습니다. 재원이 부족하고 민간을 끌어들이기에는 인센티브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날림, 부실 공사가 될 가능성이 많고요. 이 물량도 그렇게 크지 않게 될 것입니다. 거침없는 나스닥 박스권에 갇힌 코스피. 자, 음, 올해 주가 상승률인데요. 나스닥은 십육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코스피는 구 점 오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 해외 투자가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어, 그렇게, 어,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네, 이제는 해외 투자 필수의 시대입니다. 어, 하지만 코로나가 극복이 되면 한국 증시가 더 상승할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그 국내의 정치, 안보, 경제가 불안하기 때문에, 어, 외화 보유 차원에서, 어, 삼십 퍼센트 이상의, 어, 해외 주식 투자를, 어, 권장해 드립니다. 어, 현금 자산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음, 해외 주식을, 미국 주식을 갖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웃는 서학개미 미국 증시 기업 팔십칠 퍼센트 깜짝 실적에 연일 신고점을 돌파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게임스탑이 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모더나가 삼백 퍼센트 상승을 했고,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애플이 많은 상승을 했습니다. 미국 시총 상위 우량주의 상승이 높고요. 미국은 아이티 사 차 산업 세계 최강국입니다. 자, 월가에서는 연말까지 더 오를 것이라는 전망을 한다고 하는데요. 자, 이 글을 읽어보면 이십이 년 말에 테이퍼링이 완료가 되고 이천이십삼 년 이후로 기준금리 인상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자, 대출 논란 연 이 퍼센트대 신용대출이 사라졌다. 어, 농협은행 한도 이억에서 일억으로 축소가 됐습니다. 자, 금리가 오르고 대출 금액이 줄면 시중의 유동성은 감소합니다. 그러면 부동산 하락 요인인데 공급 부족의 힘이 유동성의 감소보다 더 크다고 보여집니다. 자, 은행 최저금리 삼 퍼센트로, 어, 훌쩍 올랐다고 합니다. 대출금리 더 오를 일만 남았다고 하는데요. 어, 금리를 올려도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로는 부동산 하락이 어렵고요. 삼 퍼센트 정도는 지금보다 더 올려야 하는데 그러면 기업이 줄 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큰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동치는 원자재 시장 고철값 뛰는데 철광석은 급락하고, 어, 탈탄소가 원자재 가격을 뒤흔든다고 합니다. 예, 철광석이 하락하다가 반등을 하고 있고요. 고철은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알루미늄과 니켈은 꾸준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원자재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화폐 가치의 하락, 코로나의 극복, 경기 회복이 원인이 될 것입니다. 삼성 이백사십 조 투자, 어, 원익 아이피에스, 한솔케미칼이 웃는다고 합니다. 반도체 소부장주 장중에 십 퍼센트 급등했다고 합니다. 자, 삼성전자의 이백사십 조 투자가 삼성보다 설비업체에게 더 큰 영향을 주가에 있어서 미치고 있습니다. 위드코로나 수혜 에어비앤비 급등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글을 읽다 보면 위드 코로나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간 교통사고로 사, 오천 명이 죽었습니다. 지난 이십 개월간 코로나로 이천백 명이 죽었습니다. 작년, 어, 연간 독감으로 삼천 명이 사망을 합니다. 백신을 맞고 죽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사망자 이천백 명 중에서 기저질환이 없는 사망자는 열네 명이라고 아시아타임즈에서 팔월 십일일에 신문에 났습니다. 이제는 위드 코로나로 가야 합니다. 코로나는 이제 감기 수준으로 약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이스 복합단지 효과, 마곡 아파트값이 들썩인다고 합니다.
마곡 중심지 아파트는 원래 비쌌죠. 네, 마곡의 미래는 밝습니다. 엘지의 성장, 씨제이 부지의 개발, 마이스 개발 등으로 양질의 일자리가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양주 고읍지구에 단독주택을 지으세요. 네, 엘에이치에서 칠십일 개 필지를 추첨으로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자, 단독주택 용지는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양도세 중과가 없습니다. 평당 삼백칠십이만 원이면 나쁜 가격이 아니죠. 현장 방문은 필수고요. 네, 이렇게 토지에 투자하는 것도 도, 좋은 재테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은 덕계역과, 어, 양주역 우측에 있는 그, 어, 땅으로 보여집니다. 자, 공공기획 도입한 신림 일 구역 최대 이십구 층 사천이백오십 가구로 재개발을 한다고 합니다. 어, 신림 일 구역 상당히 낙후된 지역인데요. 오히려 이런 곳들이, 어, 개발 압력이, 어, 재개발 압력이 더 높습니다. 자, 용인 국내 최대 반도체 장비 알앤디 센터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자, 어, 세메스라는 회사의 알앤디 센터가 기흥 고매동에 들어옵니다. 어, 용인시가 명실상부한 K 반도체의, 어, 핵심 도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용인, 어, 주변으로 이렇게 반도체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매동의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바로 아래 동탄 테크노밸리가 있습니다. 자, 고매동 그림인데요. 동탄 테크노밸리와 기흥 동탄 아이씨 위쪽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뛰는 우유값 잡자 정부 원유가격 체제 손질 팔 년 만에 연동제를 개편한다. 자, 정부가 이렇게 우유 가격에 개입을 하면 왜곡이 생기겠죠. 시장에 맡기는 것이 더 좋습니다. 부동산과 마찬가지죠. 자, 지독한 미국 가뭄에 주춤하던 농산물 값이 또 뛴다. 기상 이상으로 농산물의 가격이 상승하고 있고요. 이 트렌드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자, 개미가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오르면 바로 팔고 내리면 계속 보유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국 주식 투자를 하려면 장기적인 전망의 확신이 있어야 하고요. 어, 장기적인 전망의 확신이 있으려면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골드만이 한국 데이터 물류센터에 이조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자, 골드만이 이조를 투자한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소식입니다. 한국이 그만큼 안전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골드만은 이천에 어, 복합 물류센터 용지를 개발한다고 합니다.
자, 골드만삭스가 지금까지, 어, 국내 빌딩에 많은 투자를 했었는데요. 어, 올해 들어서 국내 데이터 물류센터 등에 이조를 투자한다고 하니까요. 어, 지금까지 투자 금액을 뛰어넘는 많은, 어, 엄청난 투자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집값 짓눌린 육만 명이 올해 서울에서 짐을 쌌다고 하는데요. 어, 작년에 비해서 네 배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서울에 살던 사람이 경기도와 인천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경기도와 인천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것이죠. 자, 포스코 현대제철 반등, 중국 생산량 감산에 반사이익을 얻고 있다. 자, 현대제철의 반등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어, 최근 일 년간의 현대제철 그래프이고요. 자, 속도내는 충청광역철도 국가선도사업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대전, 세종, 충북을 잇는 철도인데요. 어, 세종을 중심으로 대전, 청주가 함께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대전, 세종, 충북 광역철도, 네, 일 단계와 이 단계가 이렇게, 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전의 반석, 그리고 세종시 조치원, 그리고 청주공항이 이렇게 연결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고 최종현 회장이 꿈꾼 지식의 선순환. 네, 고 최종현 에스케이그룹 회장님은 사재를 털어서, 어, 박사급 인재를 칠백이십 명이나 배출하셨다고 합니다. 자, 부자가 되면 영향력이 커지고요. 지식을 선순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회를 위하여 좋은 일입니다. 자, 새벽 네 시 법사위에서 언론재갈법 단독 처리한 여당, 입법 독재라는 기사입니다. 자, 이제 국민의 눈과 귀는 막혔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감사합니다.